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레위기 17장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출애굽기에 이어서 레위기 17장, 구약성경 172쪽입니다. 레위기 17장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든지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레위기 17장을 읽었습니다. 레위기 17장을 읽었는데요. 여기서 퀴즈를 드려보겠습니다. 생명은 어디 있나요? 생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피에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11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속죄하게 하였나니. 피를 제단에 뿌리는 이유는 생명을 상징하는 피를 제단에 뿌림으로써 속죄하게 하려는 까닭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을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했나요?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을 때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반드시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먼저 여호와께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면 이 화목제로 드리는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만 해당이 됐습니까? 이것도 퀴즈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거류민, 너희 중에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조차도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 거류민이라는 말이 레위기 17장에 여러 번 나옵니다. 거류민은 15절에 또 나오는데요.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이렇게 나옵니다. 거류민들도 피를 먹지 말아야 했고 역시 회막문으로 끌고 와서 화목제로 먼저 드린 다음에 먹도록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 여기 기록되지 않은 내용들, 이 레위기 17장에 기록되지 않은 내용들이 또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화목제물을 반드시 드리고 먹도록 한 이 규례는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되면 해제가 됩니다. 신명기 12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12장 15절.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 회막까지 오기가 이제 멀어집니다. 굉장히 거리도 멀어지고 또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는 서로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멀어집니다. 지금 이 광야에서 유대인들이 집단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집단은 전염병이 돌면 한꺼번에 돌고 또 어떤 다른 우상숭배 문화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한꺼번에 몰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여기서는 짐승을 잡아서 먹을 때에도 반드시 회막문으로 끌고 와서 화목제물로 드리고 짐승을 먹도록 하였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고기는 반드시 회막에 끌고 가서 화목제물로 드린 다음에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가축들, 특별히 소나 양이나 염소. 이렇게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우상숭배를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회막을 통과하지 않고 자기들만의 장소에서 짐승을 잡아서 우상숭배하는 그러한 일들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올 때 애굽에서 함께 나온 여러 다른 족속들, 이민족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민족들이 많은 경우에 유대인들을 우상숭배로 끌고 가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이 이 광야에서 함께 출애굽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기도 했지만 그들의 연약한 신앙이나 그들의 다른 생각하는 그러한 경향 때문에 유대인들이 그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우상숭배에 빠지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 우상숭배할 때 우상에게 제물을 드릴 때 이 가축들을 희생제물로 드리기 때문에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회막문으로 끌고 와서 반드시 화목제물로 드리도록 하였고요. 화목제물을 드리는 방법은 레위기 앞부분에서 어떻게 화목제물을 드리는지 그리고 화목제물의 고기를 어떻게 먹는지에 대한 규례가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앞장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목제물을 드린다는 말의 의미는 피와 기름을 온전히 쏟아버리는 것입니다. 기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피는 쏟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와 기름을 완전히 제거하고 먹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피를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기름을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피를 먹지 못하게 하고 기름을 먹지 못하게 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이 소나 양이나 염소를 먹는다 하더라도, 잡아먹는다 하더라도 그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과 피는 우리 몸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실제로 소의 기름은 돼지고기보다 더 우리 몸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소고기를 먹는다 하더라도 기름은 완전히 빼고 먹어야 합니다. 또 피도 완전히 빼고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고려하셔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건강이 약화가 되면 면역력이 균형이 깨지면 전염병이 돌기 십상이고 또 그렇게 되면 많은 어려움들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고기를 먹는 경우에 피와 기름을 쏟지 않고 고기를 먹는 경우에 전염병이 걸리기가 아주 쉽기 때문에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짐승의 가축들을 잡아 먹을 때는 반드시 회막문으로 끌고 와서 신고하고 먹게, 오늘날로 말하면 신고하고 먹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고기를 먹을 이유가 있었을까요? 만나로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함께 어떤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고기를 먹을 일이 있었을 텐데 그때마다 화목제물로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고 피와 기름을 다 쏟아버리고 먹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화목제물을 회막문에 와서 화목제물로 먼저 드리고 고기를 먹도록 한 조치는 가나안 땅에 도착하면서 해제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명기 12장 15절, 20절, 21절에서 그렇게 했던 이유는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되면 굉장히 먼 땅이 되기 때문에 회막으로 끌고 갈 거리도 멀고 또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스라엘 전체에 영향을 끼치기에는 공간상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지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17장 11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피를 속하느니라. 피를 먹지 못하도록 한 이 명령은 유대인들에게만 해당이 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피를 먹지 못하도록 하신 이 명령은 창세기 9장 노아 시대 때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9장입니다. 창세기 9장 4절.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지니라. 고기를 먹을 때 피를 먹으면 안 된다. 그 생명까지 취하면 안 된다 라고 노아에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피를 먹지 말라고 한 이 명령은 창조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신앙입니다. 피는 생명을 상징하고 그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피는 사람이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 피를 먹지 말라는 규례는 구약 성경으로 끝났을까요? 이 규례는 신약 성경에서 여전히 사도들에 의해서 강조됩니다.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강조하지 말라고 하면서 그러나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 규정은 여전히 유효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20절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음행과 같이 취급하였습니다. 음란한 행동, 그것은 피를 먹는 것과 같이 취급하였습니다. 피를 먹는 건요, 입으로 먹는 거지 오늘날 헌혈, 수혈 그런 개념이 전혀 아닙니다. 피를 먹는다라고 하는 건 음식으로 섭취하는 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헌혈과 수혈 이런 개념은 전혀 아닙니다. 헌혈 매우 좋은 것이고 또 수술 받을 때 수혈 받는 것 매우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기의 피를 먹는 것은 성경에 금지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으로 섭취하는 피는 우리 몸에 결코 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성경적인 의미로는 생명을 우리가 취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레위기 시대처럼 오늘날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기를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특별히 예배를 드리고 또 피와 기름을 빼는 의식을 다 하고 그렇게 먹는다면 참 좋겠습니다. 또 가급적이면 창조신앙으로 돌아가려 한다면, 창세기 1장의 음식으로 돌아가려 한다면 고기를 이제 먹지 말아야 하는 시대가 거의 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곡식도 오염되었다고 하지만 곡식은 그 자체로 해독제들이 있습니다만 고기는 오염된 채 해독제 없이 사람들에게 섭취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고기를 먹을 수 없는 시대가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레위기 17장 14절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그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어있는 짐승을 먹게 되거나 들짐승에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반드시 옷을 빨고 목욕을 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레위기를 읽어보면 목욕을 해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자주 발생합니다. 고대 시대에 목욕을 아주 자주 하도록 하였다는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의 청결을 얼마나 강조하고 계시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하루에 한 번씩 샤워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또한 오늘날 우리가 고기를 먹지 말아야 하는 시대가 거의 도래했습니다만 우리가 혹 고기를 먹게 된다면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리는 심정으로 기름과 피를 완전히 제거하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해야 하겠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레위기의 많은 규례들은 오늘날 그대로 우리가 적용하지 않을 사항들이 많이 있지만 레위기가 기록된, 하나님께서 레위기를 기록하게 하신 그 내용의 목적들을 본다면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짐승의 고기의 피는 여전히 먹지 말아야 하고요. 여전히 우리는 정결하게 그리고 청결하게 그리고 순결하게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순결하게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레위기 17장 낭독을 마칩니다. 내일은 레위기 18장 낭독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날 우리를 순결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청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5시 30분에 뵙겠습니다.